전북 김제자유무역관리원 앞 노견에 유한회사 M건설이 폐아스콘, 폐토석을 방치해 비산먼지가 흩날려 인근 주민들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지만 김제시가 이를 방치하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보시는 폐기물은 김제시로부터 임시 야적장 설치 승인을 받아 방진 덮개로 덮어 토양 오염과 비산먼지로 인한 2차 오염을 예방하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M건설 관계자는 본래 이 현장에서 발생한 폐기물은 아니고 타 지역 도시가스 배관공사 과정에서 발생한 폐기물을 임시 야적해 놓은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김제시 관계자는 아직 확인을 하지 못했는데 시공사에 연락해 치우도록 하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김제 지평선 일반 산업단지입니다. 뒤에 보시는 김제 자유무역 지역관리원 앞 노상 곳곳에 폐타이어와 건설 폐기물들이 무단으로 방치되고 있어 주민들의 원성을 사고 있습니다. 관계당국의 철저한 지도 단속이 요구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NSPNews 김남수입니다.